안녕하세요, 구프로바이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어, 요즘에 어, 어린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어, 그런 자전거죠. 네, 픽시입니다. 픽시. 어, 픽시 중에서도 되게 유명한 콘스탄틴에서 나온 어, 이천이십오 드래그 픽시 자전거입니다. 요건 이십오 년형 모델이고요. 어, 이십오 년 테칼이 어, 좀 미리 나와가지고 이렇게 입고가 됐습니다. 입고가 된 상태인데 어, 조금 더 다른 부분이 있다면은 어, 바로 아시겠지만 휠입니다. 휠이 어, 슈퍼팀에서 나온 리볼트 어, 픽시 팔십팔 휠셋입니다. 요게 요즘에 조금 많이 화제이긴 한데 그 저 최근 인플루언서라고 그 저, 전 잘 몰랐는데, 예, 픽시 인플루언서인 그 문태환 씨가 지금 요 휠셋을 쓰고 있더라고요. 네, 되게 열심히 쓰고 계시고 어, 좋습니다. 지금 슈퍼팀에서 어, 만든 휠셋이고요. 슈퍼팀은 어, 저희 나라 js컴퍼지트라는 회사에서 이렇게 제작한 그런 휠셋입니다. 어, 당연히 유씨아이 인증도 다 된 휠셋이기 때문에 어, 뭐 이게 벨로드롬에서 사용해도 관계없는 그런 휠셋이거든요. 그리고 팔십팔, 팔십팔 밀리미터, 팔십팔이 림 높이가 팔십팔 밀리미터라는 건데 이 팔십팔 림 휠 중에서는 어쨌든 가장, 어, 어, 완성도가 좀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허브가 노바텍 허브가 이렇게 앞뒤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은 휠셋이 팔십삼만 원이고, 자, 지금 콘스탄틴 요 드래그 모델은 칠십구만 원입니다. 네, 칠십구만 원이고요. 자, 이렇게 조합해 가지고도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네, 요즘에 문의가 많긴 해요. 팔십팔 휠셋에 대한 문의가 많은데, 어, 실, 실제, 어, 세팅을 했을 때는, 어, 요런 그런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자, 드래그도 지금 이제 이십사 년에 조금 앞당겨서 이렇게 이십오 년형이 들어왔는데, 어, 블랙 색상이고요. 사이즈는 오십사입니다. 어, 매장에 지금 한 두 대인가 세 대밖에 이제 두 대 정도밖에 안 남았고요. 네, 오십사는 지금 홈페이지에는 공식 수입사에는 이제 다 지금 품절입니다. 콘스탄틴에는 다 품절이고, 저희가 이제 소량 남았던 거 이렇게 조금 확보를 해가지고, 어, 이렇게, 어, 촬영을 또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자, 이렇게 조합해서 만들어 봤고요. 어, 되게 예쁘죠? 예, 블랙에, 어, 블랙 휠, 네, 그리고 카본 휠이라서, 어, 되게, 어, 예쁜 그런 모습입니다. 자, 드래그 모델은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많이들 찾는 어베인. 자, 어베인에 들어가는, 모든 부속이 드래그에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베인하고 사양은 도-, 동일한데, 음, 프레임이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어베인은 약간 에어로라고 하면은 드래그는 약간 스프린트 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약간 조금 취향에 따라 찾는 모델이 다르긴 하지만 사실 어베인이 좀 더 인기 많은 건 사실이에요. 네, 에어로 디자인이다 보니까 누가 봐도 이거는 약간 뭐 멋져 보인다 이럴 수 있는데, 사실 정통 픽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형의 그런 모습을 갖고 있죠. 네, 약간 기교가 없는 그런 디자인에서 진짜 자전거, 어, 파이프 그대로의 그런 동그란 원형의 느낌인데, 드래그가 그 본연의 그런 느낌을 잘 살려준 그런 픽시 자전거입니다. 자, 드래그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 지금 이제는 사, 사구 이런 게 안 나옵니다. 사칠, 사구 이런 사이즈가 안 나오고 오일 그리고 오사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옵니다. 근데 오사 사이즈가 보통 키 백육십부터 타더라고요. 네, 백육, 백오십 후반도 이렇게 뭐 타긴 합니다. 근데 백육십 정도만 돼도, 어, 타고, 사이즈 선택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어, 중학교 일 학년 기준으로 뭐 초등학교나 뭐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뭐 저, 저학년부터 고학년이거나, 어, 중학교 일 학년 정도면은, 어, 중학교, 어, 그렇죠. 중학교 한 일, 이 학년 정도면은 막 키가 백육십 전후다 하면은 무조건 오사 해야 합니다. 오일은 실질적으로 작더라고요. 네, 금방 작아지고 오사 하는 게 여러모로 좋습니다. 그래서 오사가 가장 많이 나가는 편이기도 합니다. 자, 드래그의 제원을 좀 설명드리면은 프레임은 드래그 육공육일, 어, alloy triple butted 프레임이고요. 포크는 풀카본, 풀카본 tapered 방식의, 어, 포크가 들어갔습니다. steerer까지 전부 다 카본인 풀카본입니다. 알로이 조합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파츠들은, 어, 콘스탄틴에서 말하는 벨로시닷, 네, 픽시 전용 파츠죠. 벨로시닷 파츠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셋도 그렇고요. 근데 휠셋은 지금 빼놨기 때문에 이 슈-, 요 자전거는 슈퍼팀이고요. 벨로시닷 알로이, 어, 미들림 타입의, 어, 휠셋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뭐 bar tape까지 전부 다 벨로시닷이거든요. 그래서 페달 포함이고요. 무게는 이제 페달 포함 무게가 팔 점 삼 킬로그램입니다. 오십일 사이즈 기준으로. 근데 지금 요거는 팔십팔 휠셋을 끼워놔서 조금 다른 점, 어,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요거는 그리고 식슬릭 타이어를 또 이렇게 장착을 해봤습니다. 네, 또 스키팅 많이 하는 친구들은 식슬릭이 필수죠. 네, 식슬릭까지 이렇게 세팅해봤고, 이런 식으로 구성해서 또 출고도 가능합니다. 예. 자, 디테일은 이렇습니다. 음, 자, 신형, 어, 블랙 컬러고요. 잘 나왔습니다. 되게 약간 이 모양 자체가 디지털 픽셀을, 픽셀을 약간 좀 크게 확대해 놓은 그런 느낌이죠. 네. 자, 브레이크는 앞에만 달아놨고요. 자, 카본 휠셋이기 때문에 카본 슈도 같이 제공이 되었습니다.
자, 앞에 허브는 노바텍이고요. 자, 뒤에 허브도 노바텍입니다. 자, 크랭크는 자, chainring이, 어, 씨엔씨 가공된 그런 chainring이 들어가고요. Teeth는 사십구 티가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는 마찬가지로 뭐 고정기어와 freewheel 두 가지 타입이 다 사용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허브가 세팅되어 있고요. 자, 자 보시면 smooth welding 이렇게 다 가공이 되어 있죠. 네, 용접 부위가 다 깔끔하게 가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이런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사뭇 디스페라라고 거의 디자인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전체적인 디자인은. 네. 디스페라는 이제 칠천 번대 알로이 프레임으로 만들어서 조금 더 가볍다고 하는데 사실 뭐 비슷합니다. 네, 비슷하고요. 자, 자, 전부 벨로시다 파츠들이 다 탑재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팔십팔 휠. 그리고 스포크가 에어로 스포크예요. 그리고 이게 지금 납작살이거든요. 네, 에어로 스포크고, 자, 슈퍼팀 휠셋 장점은 국내 이렇게 제품이기 때문에 수리가 용이하다. 네, 부츠, 파츠 수급이 정말 잘 되고, 뭐 안 되는 경우는 그냥 올려보내면 다 수리해서 보내줍니다. 네, 그래서 되게, 어, 뭔가 애프터 서비스가 확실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큰 회사이기 때문에. 네. 요 휠 말고도 엄청 좋은 휠 많이 만드는 회사예요. 네. 슈퍼팀은 저도 지금 제 로드에 슈퍼팀 휠이 또 껴져 있고, 어, 되게, 어, 신뢰하고 쓰는 그런 휠셋입니다. 자, 자, 이천이십오 드래그 모델에 이렇게 슈퍼팀 리볼트, 어, 팔십팔 휠셋을 이렇게 조합해 봤고요. 어, 거기에 식슬릭 타이어까지 이제 추가해 봤습니다. 자, 요런 모습으로 출고가 되고요. 또 다르게 다른 모델에도 휠셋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어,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 또 픽시 또 추가적으로 입고되는 모델이 있으면은 이렇게 촬영을 해서 한번 디테일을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입은, 음, 편하게 그 네이버 쇼핑으로 하실 수 있고요. 어, 고정 댓글에, 어, 남긴 링크를 확인하시면은 또 편하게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거 한번 참고 부탁드리고요. 어, 또 다음 픽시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